안녕하세요. 뿌리깊은나무학원 과천센터 원장 이현민입니다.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내용은 별표 없는 시간이에요. 이 학원에 저희 학원에 특화된 시스템인데 과연 이 내용이 뭔지 하나씩 좀 알아볼게요. 우선 별표가 없다라고 하는 말은 이 별표가 뭔지 좀 소개를 시켜드리면 별표는 저희가 아이들이 숙제를 해왔을 때 스스로 학원에 와서 스스로 재풀이를 하죠. 스스로 재풀이를 했을 때 당연히 풀 수 있는 것도 있고 좀 문제가 좀 난이도가 좀 높으면 아이들이 스스로 해결을 못할 수 있죠. 그럴 때는 선생님 설명을 듣겠죠. 당연히. 선생님 설명을 들은 걸 저희가 별표를 칩니다. 별표. 그래서 그게 별표를 치는 문제인데 별표가 없다라는 얘기는 이렇게 선생님 설명을 듣지 않고 아이 스스로 해결하는 시간이에요. 당연히 이제 여기는 기본 문제를 다루진 않을 거예요. 이 시간에는 당연히 기본 문제들은 아이들이 잘 풀 거니까 주로 심화 문제, 이 심화 문제에 대하여 아이들과 같이 이 시간 동안 아이가 스스로 충분히 문제에 대해서 고민해보고 문제의 집착력을 기르는 시간이에요. 얘는. 이 시간 저희가 이거를 마련한 이유는 저거예요. 아이들이 문제 자체 뭐 고난도 이렇게 써 있는 순간 아이들은 잘 생각하기 싫어해요. 아이들은. 왜? 이거는 뭐 내가 풀 게 아니야. 이런 마음부터 이미 먹고 들어가기 때문에 충분히 풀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조금 겁을 지레 먹고 이제 좀 안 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그건 아이들 잘못이 아니라 그거는 아이들이 연습이 안 돼 있는 것 뿐이죠. 그래서 저희가 그런 연습할 수 있는 시간, 당연히 이거는 처음부터는 잘 되지 않아요. 아이들이. 좀 몇 개월 정도 시간이 거쳐야, 저희도 지금 아이들을 지금 보니까 아이들이 한두 달 지나고 세 달, 네 달, 다섯 달, 여섯 달 쭉 시간이 지나면서 매주 이 시간을 마련해서 아이들을 해보니까 아이들이 실제로 이 심화 문제에 대한 두려움이 많이 없어졌어요. 내가 좀 더 충분히 고민해보고 그러면 아, 충분히 내가 이 문제를 풀 수 있겠구나 라는 자신감을 얻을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 별표 없는 시간에 대한 거는 저희 학원에서 추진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. 당연히 심화 문제로 진행될 거고, 이제 문제 집착력을 기르는 시간, 그리고 요거는 수업 시간을 할애해서 약 50분 정도. 4학년은 2주에 한 번, 5학년, 6학년 아이들은 매주 이렇게 진행이 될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시간에 아이들이 충분히 이 심화 문제에 대해서 두려움 없이, 아, 내가 충분히 고민하면 이 문제를 풀 수 있구나 라는 자신감을 길러주는 시간입니다. 감사합니다.